두나미스 지휘자로는 윤예지 청년, 헤세드 찬양단의 인도자로는 김서연, 서예림 청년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윤예지 청년 앞으로 먼저 오시고, 네, 서예림, 김서연, 네, 모니터 좀 줄여주셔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요 세 인원들이 우리 헤세드 예배 인도자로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나미스 찬양대 지휘자로 윤예지 청년을, 헤세드 찬양단의 인도자로 김서연, 서예림 청년을 세워주시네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우리 헤세드의 예배를 인도하는 이들로서 세움받았기에 사람의 능력과 연약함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덧붙여 주시고 함께 하시는 성령 충만한 은혜로 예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과 마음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고 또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랑의 전달자로 쓰임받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이들의 발걸음과 마음까지도 지켜줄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인사할 때 격려의 박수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